안녕하세요. 어, 유닛 구 번, 구의 어, analysis 분석 내용입니다. 일상용품으로 선물을 주는 것은 씁쓸한 미소만 낳을 뿐 적절한 것이 되지 못한다. 아주 간단하게 쓴 건데요. We all need a variety of mundane items to function effectively in our daily lives. 우리 모두는 다양하죠. 어, variety of는 다양한 어, mundane item. 근데 여기서 mundane item은 이게 일상적인 세속적인이라는 표현입니다. 세속적인 품목들을 필요로 한다 하는 거죠. To function. 그래서 이제 효과적으로 작동하기 위해서 우리 일상 삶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제대로 일상생활에 살려면은 일상적으로 필요한 물건들이 필요하다 하는 건데, 여기서 mundane한 것은 원래 이제 이 mundo라는 게 있어요. Mundo, 이게 세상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이제 그 어느 나라 단어지? 이게 문, el, el mundo, el mundo는 그 저기 스페인 단어, 스페인은 신문도, el mundo라는 게 있어요. El mundo. 여기서 이제 el mundo 그러면 여기서 el은 the고 the world예요. 그래서 이거 자체는 worldly 이렇게 써도 됩니다. Worldly 내지는 earthly 이렇게 써도 마찬가지. 세속적인이라 하는 의미. 세속적인 품- 항목들을 이제 일상생활 하기 위해서는 많은 이제 세속적인 항목을 우리 모두는 필요로 하죠. We need underwear and toaster and razor and sheets. 우리는 필요한데 이제 속옷도 필요하고요. 그러니까 팬티건 뭐건, 그 토스터 기계도 필요하고 면도기도 필요하고 뭐 종이 같은 거라든가 뭐 이런 것도 필요합니다. In fact, 사실상 such items are so necessary that 그 이러한 품목들은 다 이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이것들은 아주 필요해서 that 이어야 한다. So, so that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는 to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Too necessary 그러면 여기서는 that하고 연결 안 돼. So that으로 연결된다 하는 거예요. 형용사가 돼도 안 되고 비동사의 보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we automatically replace them. 우리는 그것들을 대체를 합니다. When they wear out. 그것들이 닳아 없어졌을 때, 다 써버렸네, 면도기가 낡았네 라든가 이럴 때, 혹은 run out, run out이라는 얘기는 다 떨어져 버렸다 하는 거죠. 이제 그 이제 아예 하나도 안 남았다 하는 거예요. Stop working. 그리고 작동하기를 멈출 때, 여기서는 to work이 되면 안 된다 하는 거. 그럼 작동하기 위해서 뭔가를 멈추다 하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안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체할 수 있고 뭐 이렇다 하는 거죠. Many people apparently don't realize that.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제 분명히 realize, don't realize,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이하라는 것을. Others are capable of buying such necessities.
For themselves. 다른 사람들이 be, be capable of ing로 가는 거니까 그 살 수 있다는 거, 그러한 필수품들이죠. 필수품들은 for themselves, 스스로는 얘기 남의 도움 없이도 살 수 있다는 걸 모르나 봐. 이렇게 나온 거죠. So 그래서 when it's time to buy a gift for someone, 누군가를 위해서 선물을 사야 될 때가 되면은 they always choose something commonplace and necessary. 이렇게 사람들은 이제 그 일상적인 거죠. commonplace는 게 진부한 거, 따분한 거. 이게 이제 앞에서 봤던 mundane items하고 같습니다. 그리고 necessary. 그러니까 꼭 필수품인 이런 것들을 사는 것 같다 하는 거죠. And of course, 그리고 물론 when the recipient opens the gift, 이제 수령인이, 수취인이 그 상품을 이제 이제 그 받았을 때, 선물을 받았을 때 there is look of 뭐가 있냐면 there is look, 여기서 look이라는 얘기는 표정입니다. 표정이 있는데 disbelief, 아, 못 믿겠는데 뭐 이딴 걸 사줬어? 참 혼란스럽네. 뭐 이딴 걸 사줬어? 하는 거죠. Disappointment. 뭐 이런 실망스러운 경우가 다 있어. 이제 이런 표정을 짓게 된다 하는 거죠. Followed by a faint. Following이 되는 게 아니라 followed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흐릿하고 그런 다음에 뭐 이런 게 다 있어. 그런 것 이제 그 흐릿하고 여기서 이제 썩, 썩은 미소입니다. 그것은 강요받은 이라는 표현이죠. 강요받은 웃음이 이제 이제 뒤따라온다 하는 거죠. 음. 실망한 다음에 이제 그 어쩔 수 없는 웃음을 웃어요. 아, 참나 웃겨 죽겠네. 뭐 이 정도예요. 뭐 그러나 뒤로 갑니다. 이건 참고로 이거 이게 다 지금 붙어 있는 상태, 원래 세 개는. 근데 공간 확 떨어지게 하길래 제가 이제 붙인 이거 뭐 이, 이 하나를 띈 겁니다. But the givers are oblivious to the reaction. 그렇지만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세요. 한 문장 넣기다 치면 이게 제일 좋아요. 이게 좋든가 안 그러면은 이 앞부분을 한 문장 위치로 넣던가 이런 상관이 없다 하는 거야. <clears throat> 왜 그러냐면은 그렇지만 주는 사람들은 oblivious, 모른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 망각한다 하는 의미에서 모릅니다. 무엇에 대해서냐면 to the reaction에 대해서 몰라요. 그럼 여기서 the reaction이라는 것이 뭐냐 하는 게 이 리액션이라는 것이 이 개념이에요. 이 앞문장. 이런 표정을 짓고 썩은 미소를 짓는 것이 리액션이다. 그럼 리액션은 어떤 것인지 우리말로 쓰시오? 아니면 영어로 쓰시오? 마음에 안 드는 선물 받고 참, 참, 골 때리네, 씨. 뭐 이제 이런 경우죠. 음, 이런, 이런 경우. And believe that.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하고 똑같은 위치에 이게 들어갑니다. 그리고는 믿어요. That 이하라고. They have done well. 그들이 잘했다고 믿는다 하는 거죠. 아, 이거 내가 선물 잘했지 뭐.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coughs> 그러니까 you, you should not give necessity as gift. 그러니까 네가 줘서는 안 된다. 필수품을 선물로 줘서는 안 된다. 이게 빈칸이었다 하는 거고요. 어, gift should bring a smile. 선물이라는 것은 여기서 should는 그냥 당연히로 보면 돼요. 당연히 이거 미소를 좀 자아내게 해야 된다. 미소와 반대가 뭐냐 하면 이게 썩은 미소입니다. 이게 false smile이에요. False smile. 이거 자체가 완전히 대립되는 개념이다 하는 거. To the face of the recipient, 받는 사람의 얼굴에. And necessities are unlikely to produce that response. 그 이 부분은 이렇게 해도 돼요. Necessities are not unlikely to produce that response. 그럼 that response라는 것은 미소를 짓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unlikely가 어휘가 되겠죠. 그죠? 어휘로 가는 게 가능하다. Unlikely, oblivious 뭐 이런 식. 여기서 false도 마찬가지. 이건 단어가 너무 많은 경우 이런 경우는 죽여버리고 하나만 살려놓습니다. 단어를 어휘 문제를 내고 싶을 때는. 그래도 어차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도 어휘 문제를 내고 싶다 그러면은 이것을 commonplace만 살리고 necessary를 죽여버리고 이런 식으로 어휘로 가는 것이 가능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삽은 이거고 뭐 요지성에 이제 가까운 지문이었다는 건 알겠죠. 자, 수업은 여기까지고 이거는 그리고 현재 시청자 구십오 퍼센트가 선생님들이어서 내용 다각화를 위해서 학생들 비율이 좀 높아졌으면 좋겠고 사월 사 일 현재 학생과 성인의 비가 그래서 <clears throat> 원래 의도했던 이 <laughs> 그 이제 방식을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고 시간이 좀 더 지연되는 거 아닌가 해서 여러분들의 구독이 늘어나길 빈다. 어, 얘기입니다. 뒤로 갑니다.